이곳은 여주 신륵사에 있는 올더 여주, 여주 로컬푸드 직매장입니다. 여기서 로컬푸드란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그 지역 안에서 소비하도록 촉진하는 활동을 말합니다. 로컬푸드는 어디서 누가 키웠는지 알 수 있어 안전하고 이동수단을 덜 거쳐오니 지구에게 착하고 지역 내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니 경제 활력을 줍니다. 생산자는 안심하고 농산물을 팔 곳이 생기고 제값을 받고 농산물을 팔 수 있습니다. 또 다양한 교육을 받고 전문성이 생깁니다. 소비자는 로컬푸드의 가치를 알고 신선하고 믿을 수 있는 농산물을 먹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 다 같이 실천해요. 우리 지역 로컬푸드 매장에서 판매되는 모든 농산물은 모두 우리 지역산입니다. 아시나요? 로컬푸드 매장은 사회적 기업이란 사실을.